왜요?
같이.
어, 우리 둘이
같이 하자, 같이.
이거 누르면 되잖아. 팀으로 이거 함께 하시겠습니까?
어, 나 오케이. 오케이.
네.
해조신님,
안녕하세요.
해소 공유, 공유야.
몇 살이에요?
공유는 공유야.
안녕하세요.
공유야 화해하자, 씨부레.
살이세요?
아,
뭐?
해조신님, 몇
화해하자고, 공유야.
뭘, 뭘.
살이세요? 몇 살이냐고.
뭘, 해. 왜요, 왜요, 왜요?
대답 안 하면 그냥 오빠라 할게요.
남자잖아요, 미안한.
아, 나 남자 아니야.
공유야, 왜 우리 화해하자니까?
왜?
말을 하- 대답을 하네.
그래, 괜찮아. 아, 해요.
나, 신, 나 신경 쓰진 않았는데? 신경 안 썼는데?
난 존나 빡쳤었는데?
아 뭐야 나
괜찮았는데?
저, 근데,
나 뭐야 나 나 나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뭐야?
나 나 나
나 위도,
솔직히 나
힐러라.
아, 이거 괜찮아.
솔저 개 잘해.
나 힐러.
나 위도,
나 탱 못해. <laughs>
뚜벅이, 뚜벅이 <laughs> 힐해야 돼.
나 탱 못해.
어? 수박이 뭐?
<laughs> 뚜벅이 찐따야, 힐해야 돼.
아니,
메르시 달라 그랬어.
어
늦었다.
아니, 근데 들어봐요.
나는 남자가 메르시 좀 달란 사람 처음 봤어.
미안해 미안해. 나 나 탱 못해요.
졸라 웃겨.
우리 단톡방 만들자.
에? 아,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한덕방 만들어요.
제 아이디 알려줄게요.
아, 그러지 마.
어머, 어머, 어머.
왜? 왜?
아, 아.
어, 니들이 나 괴롭힐 거잖아.
야, 뚜벅이, 뚜벅이가 갈 길을
음.
어?
잃었잖아.
뚜벅이 탱커 해야 될 것 같은데?
공유야, 공유야, 너.
나 진짜 못해요. 진짜 못해요, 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라인 진짜 못해, 나.
한번 해보자.
나 이겨야 되는데? 나 이겨야 돼.
아니, 이, 이기는 거 상관없이 이기, 이길라면은 힐러를 줘. 이길 거면 힐러 줘.
이거 밀려달라고?
그러니까. <laughs>
깡패야?
디바 개피.
왜, 잠깐만, 한쪽 있다. 나 한쪽 꺼내야겠는데, 그러면 이거?
나 탱, 어, 이거 없어요.
공유, 네.
방벽 없어요.
에,
아씨.
오, 잘하는데?
디바 들었어. 디바 던졌어. 디바 던졌어. 디바 던졌어.
아, 떴다.
잘하는데? 공이?
방벽 잘 준다. 한조, 한조 조심.
오, 잘한다, 뚜벅이. 오,
아! 다 뒤졌어! 니들이 나 괴롭혔지, 씨.
아,
뚜벅이 잘하는데.
디바 뭐야, 디바 뭐야, 디바 뭐야. 반대쪽 화물, 화물 오른쪽, 화물 오른쪽 디바. 라인 끌어간다!
어려, 어려.
어!
어, 진짜.
나 피 없어요. 아파. 방벽 없어요.
모이라 개피.
아하. 디바 이 층으로 넘어갔어요.
메이.
힐 밴 들어가, heal ban, heal ban 빠졌고.
메이, 메이, 메이.
맞돌.
아니.
한조 한 대.
어, 뭐야, 나 힐. 저 힐 한 번만 줘요.
일로, 일로.
어디, 어디?
아, 뭐.
살리면 돼, 살리면 돼. 걱정하지 마.
아나 없고요.
이거야, 이거야.
라인.
그냥, 야, 한조 좀 한다, 저기.
오빠도야.
해줘야 한조 좀 따라.
야, 오빠한테 빨리.
가요, 가요, 가요. 계속 가요. 가요. 나 한조 꺼내와야겠는데, 이거. 한조 더 거슬리는데.
꺼내와, 꺼내와. 한조 잘하잖아.
어, 근데 위도 연습해야 되는데.
안 돼. 연습은 딴, 다른 때 해.
어, 이거 뭐야? 미안해, 못 막았어.
아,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들어가면서 해줘.
이거, 이거, 이거 들어가면은.
때리 박았어요. 그냥 때리, 때리 꽂아.
아나, 아나 잡자, 아나.
라인은 내가 딸게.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라인 들어와요.
아, 밀어, 그냥 밀어, 밀어, 밀어.
라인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아나 컷.
오케이, 나 망치 버렸고 쟤.
존나 재밌어. 어떡해?
오케이, 디바. 가지고.
내 힐 한 번만.
나
너도 가라지고.
아, 막혔어.
송 하나 컷.
피해요. 아, 나 힐 밴. 아, 아파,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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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빨리 와. 나, 엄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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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 못 나가.
몇, 아, 몇 명이지?
아저씨 그래 불이 꺼질 줄을 몰라. 진짜 잘해. 오, 뚜벅이.
디바 들고 간다! 어, 잠깐만, 너무 멀어!
아, 소름.
애들 어디 갔어?
쟤네 지금 방패 없거든요? 그냥 나 망치 꽂으면 그냥 바로 다 죽어, 애들.
됐어.
뒤에 뭐야?
어,
저 필이요?
진짜. 이거 다 수비해야지. 수비해야지.
와, 모이라 피일인데! 어, 뭐야?
아, 화물에. 화물에 안 붙었어.
아, 아무도 없었어?
어.
박자 완막하자.
이거 나 힐러 시켜줘야 돼, 이거.
뛰어. 아니야, 그런 마음가짐 좋지 않아. 이것도 이기고 다음 판도 이길 거야, 우린.
그래. 그건 전쟁이라 생각해.
그럼 내 목숨은 하나라 생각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뒤지면 그냥 뒤지는 거야. 뭐 다음 편이 어디 갔, 어디 있어.
그래, 맞아. 다음이 어딨어. 죽으면 끝인데.
너네 시간 많아? 어?
저 솔저 있는데? 갑자기 왜 솔저 들었지?
내가 잘해.
토르비욘 왜 여기도 왜 깝치는 거야? 포탑이나 박아놓지.
아,
와, 힐 밴 안 들어갔어.
신사한데.
옆으로 온다, 옆으로, 옆으로.
그 위에 메르시가 알아서 케어해요.
윈스턴, 윈스턴.
솔저 들어온다.
치료제 투여했다.
내려가야겠다.
내려와요.
나 힐러는 딸려.
어, 야, 메이 뭐야?
몇 컷이요?
이제 괜찮을 거야.
밑에 써요.
아, 씨발. 개피, 개피.
아,
저 힐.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어, 나이스.
메이 잔다, 메이 잔다.
잠이 오지? ده هيكون مؤلم.
까비.
뭐 화물에서만 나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알아.
리퍼!
계속 치료해줄게.
왜, 왜, 무슨 일 있어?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거기 아나, 아나 있어요, 한조 쪽에. 오케이, 토르 같이 간다.
화물에 타야겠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망치 쓰겠다. 나이스.
없어, 없어, 없어. 상대 없어, 상대 없어.
막았다.
메이컷.
간다.
발키리는 아끼지 말라 했는데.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어, 아, 아낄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콜해줄게.
아, 위도우 나왔는데?
메르시 파, 메르시 바스케어. 메르시 바스케어.
안 돼.
넌 강해졌다.
야, 날
이제 괜찮을 거야.
제발. 아.
아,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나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어이구.
나이디다.
막을 수 있어?
막았어, 막았어.
아, 이거.
막았다, 막았다.
토르 잘하네.
나이스.
나 잠깐 전화 통화 좀 하고 올게. 담배 안 펴, 너네?
<laughs> 너네라뇨.
안 피냐고.
<laughs>
예?
몇 살이에요, 여러분?
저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
아니, 나도 이십 대야.
나도 이때야.
나이 뭐 별거라고 왜 이렇게 말을 안 해줘?
스물다섯 살이요.
어? 또래다, 또래.
몇 살인?
그럼 오빠라고 할게요. 스물일곱이요.
어,
나는 잘생긴 사람한테만
스물일곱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오빠라는데 오빠 아닐 것 같아서 그냥 말 놓게. 내가 여섯이거든.
스물여섯이요?
야, 누나야. 응.
스물여섯이요?
응.
누나.
난 일곱.
누나.
잘생긴 사람만 오빠인데 너넨 오빠 없을 것 같아.
여기 일곱 있어요? 개띠?
너네 오빠 없지, 여기에.
누나.
어?
모르겠어요. 있나 없나.
내가 봤을 땐 뚜벅이는 많아.
야! 단톡방 만들자, 단톡방.
제가요? 와, 너무해, 진짜.
그 뚜벅이 웃을 때 입 가리고 <laughs> 이렇게 웃.
<laughs>
음.
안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아, 메이 있다.
이렇게.
메이.
어.
어, 덧, 여기 덧.
우리 원탱인데 괜찮겠어요?
어, 아니네, 잘 봤네.
아, 메이 있는 거 누가 몰라요.
원탱인데 괜찮아요?
뭐래요? 뭐래? 에?
<clears throat> 우리 탱커 하나인데?
그거 신경 쓰고 했어요, 지금까지?
아, 당연하죠. <laughs>
그, 아, 토르비욘 있어요.
<laughs>
뭘 신경 써?
아, 한 줄이 쩌는데?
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탱커도 했지.
팩 하나라고 뭐. <laughs>
나이스 메이.
아,
치료제 투여했다.
유명.
포탑,
그 딜러 존나 많은데?
음, 많아요.
포탑 컷.
오케이, 난 딜러 할 거야.
야!
아, 너무 아픈데?
네,
자요, 한 마리 자요, 한 마리 자요, 한 마리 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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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또, 뭐 하나 왔어, 뭐 하나 왔어.
한 마리 자였는데.
겐지 같다, 누구야.
고맙을 거야.
음.
훨씬 낫고.
거기 있으면 내가 힐 못하지.
이거 햄, 이거 햄찌에서 좋겠다.
헐! 뚝배기
다시 교전에
포탑 깨져도 깨부실 분.
맞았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포탑 어디야?
저희 메인 겐지.
위도우랑 겐지 있어요.
나 살려서 못 살려.
뭐야, 우리 편 나갔어.
포탑 어디야?
뭐야.
아이씨, 그냥 나가지, 씨.
뒤에는 나한테 맡겨. 고통의 밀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요거, 요거. 한 줄만 잡고 바로 들어가요.
우리 수비 때 또 바스티온 해야겠다.
아, 나 미치겠네. 저 한줄 때문에.
아, 힐 좀, 힐 좀. 어.
어,
치료제 투여했다.
아, 저 한줄 뭐야?
포탑 컷.
아, 나 못 지웠어, 나 못 지웠어.
들어갑니다.
왜? 아, 아파.
넌 내가 지킨다.
아파.
발키리 쓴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어찌야, 나 궁도 안 차는데 이걸 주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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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다 같이 들어가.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어찌야!
나쁘지 않지?
아, 나 이거 위에서.
아, 까비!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나이스.
내 거였는데, 저 새끼. 어, 겐지는 내 거라고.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어머, 어머, 어머. 나-
메이컷.
어, 뒤에 한조.
하.
치료제 투여했다.
한쪽 에피.
아, 한줄 컷.
나이스.
혼자 나왔네.
어, 공유야.
솔저 필이요?
응? 예?
잘한다.
와, 불타!
잘하는데?
잘했어. 포탑 컷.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슈, 헛, 자.
<laughs> 존나 신났네. 잘한다는 소리.
<laughs>
존나 신났지.
나한테 한 거야?
어, 형 하는 것 같은데?
춤춰봐, 춤춰봐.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고.
포탑 없어요.
저 뽕 던져도 되냐?
어디로 갈 거야, 우리?
적 포탑을 파괴했다.
어, 어디로 가요?
어, 하, 아, 맥 죽었어.
상관없어.
또?
그냥 맥 털렸어.
아, 한조 털.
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와. 다 왔어?
저거, 이거 궁 한번 쓰고 그럼.
내가 계속 치유해.
아, 용광로 썼어, 하필 이제.
아, 좆됐다.
어머, 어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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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뚜벅이.
응, 나오고 있어. 메이 자고 있어.
나와, 나와.
메이 자고 있어. 공, 공, 공! 공, 공, 공! 공 달라고, 공! <laughs> 공!
궁, 궁, 궁.
아니, 공, 공, 공격, 공격! 아니, 공격을 달라고, 공격을!
치료됐어.
<laughs>
공 바꿔달래.
아, 다른 애들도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까 두 마리 다 잡을 수 있었다고.
어떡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솔저 필.
<laughs> 어머, 어머, 뒤에 봐줘, 뒤에 봐줘.
들어가면 되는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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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어.
들어가, 들어가, 그럼 들어가, 들어가면 되면 들어가요.
어머, 나 얼었어, 얼었어.
아니야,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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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베이컨.
목표 아파.
아, 야, 내가 다 잡았어. 들어가야 돼. 아, 솔저.
이걸 살린다고?
할 수 있어.
들어가라 해도 들어와, 들어가, 다들.
나 존나 잘 살리.
바스 잔다. 개꿀잠.
어, 태주신 나이스. 오.
어, 어, 나 어떡해.
왜 반했어? 안돼, 안돼. 그러지마.
바스티온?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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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밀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 개새끼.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괜찮을 거야.
아, 도망가, 도망가.
힐 밴 매겼어, 힐 밴 매겼어, 힐 밴 매겼어. 쥐새끼 힐 밴이야. 아, 안돼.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네.
나 살릴게, 그럼.
바스 자요. 나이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못 살려. 어머!
치료제 투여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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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렸다.
루시우 힐 밴 컷.
아.
나 불,
야, 이거 못 먹었어?
목표, 목표, 목표 필 컷.
다 비켜.
목표 컷. 목표 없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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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야! 화물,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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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아, 바스 들어가야 돼.
들어가.
아.
어?
아, 들어갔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아, 그래도 다 밀었네.
아, 괜찮아. 얘들아, 아까 그거 있지?
감, 우리 바스티온 또 간다.
아까처럼. 얘들아,
네?
<laughs> 카톡 하나씩 보내.
저거 찐이야? 이거
멈추지 마.
보내.
뭘?
<laughs>
보내라고.
카톡 보내래요.
아, 얘 할래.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 <laughs>
아, 나 들어가면은 나 괴롭힐 거잖아.
안 괴롭혀.
아니야!
안 괴롭혀.
어머, 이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춤춰, 갑자기.
야, 진짜 자리야 같이 생겨도 안, 안 놀릴게.
아, 미안한데. 아, 자리하라니 너무했다.
계획대로 움직여.
그럼 둠피스트 같이 생겼어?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둠. 어, 섹시하다.
아, 미친.
그래.
완전 섹시하다, 둠.
입술 도톰한 거 좋아.
어.
아, 왜 이렇게 분위기 거짓 유튜버인데?
사, 삼, 이,
아, 이거 이 픽으로 막아지나? 한조로?
아, 돼, 돼.
아, 밀지마, 밀지마.
어머머.
바스 밀지마, 바스 밀지마.
그래서
라인 들어와요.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못 지었고. 파라 떴네.
파라, 파라.
나이스.
알아. 계속 치료해줄 테니.
내가 그냥 정면 힐할게요. 나 이 층으로 올라갈게.
응. 나 믿고 있어, 그냥.
메르시님이 바스 붙어요.
한조, 저, 저쪽 한조 쓸데없는 짓 한다.
넴.
하나 자고 있고. 못 잡았어?
우리 방벽이 없어?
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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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어, 야! 메이 털렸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물렸다!
여기 들어왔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힐 밴 매겨놨고.
한조, 거기 알아서 잡아줘요?
알아.
여기 옆에.
계속 치료해줄 테니.
한조.
한조, 한조, 한조.
한조 잡아줘요.
치료했다.
토르도 나한테 보이게 있어.
좀 아플
힐 밴이 많아요.
다가일, 다가일.
가벼운 부상이다.
좀 옆으로 옮겨야겠다.
넌 무사할 거야.
바스예요?
토르도 보이게.
바스예요?
봤어, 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바스 어디야?
쟤 힐 없다, 쟤 힐 없다.
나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쟤네 딜, 쟤네들 많이 줘야 돼.
넌 내가 지킨다.
쳤어요?
내가 얘네 맡을게. 딜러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고통이 밀려올 거야.
힐 밴 매겨놨고 못 들어오고.
<laughs> 궁 찼어. <laughs> 네.
뭐야 얘. Heal ban heal ban.
아, 나 죽었어.
내 강해졌다. 돌격해. 다시 교전에
바스 뒤에 봐, 바스 뒤에 봐, 바스 뒤에 봐, 바스 뒤에 봐, 바스 뒤에 봐. 여기 아나 있어, 아나 있어.
동시
아나, 아나 쪽 아나, 아나 쪽 아나.
아나? 아나 왜요?
아나 쪽에 아나.
나 발키리 쓰고 가고 있어. 빨리 가려고.
아, 안 써도 되는데. <laughs>
아니야, 빨리 가려고.
몇 컷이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왔어.
아, 굳이 안 그래도 돼.
이판 이겼어요.
이겼어. 막았어. 막았네, 막았어.
야, 방심하면 안 돼!
아, 못 잡았어.
애들도 공 웬만한 거 다 빼가지고.
남은 시간 삼십 초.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 이제 괜찮을 거야.
바스 저기서 뭐해?
한조, 한조, 한조 올라온다.
이거를.
네.
바스 자요. 나이스. 들어온다, 애들. 와, 이거 뭐야? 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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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뭐? 뭐든 해봐!
다 피해 있어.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제일 없다.
고생했어요.
오, 나이스.
<laughs>
수고했어요.
공유님은 그 나가신다고 했어요, 아까.
어?
공유님은 막판이랬어요.
아, 왜? 아, 왜 이, 이 모임 너무,
나네.
어, 뭐야!
오!
와, 대박!
대박이다.
아나컷이야?
야,
와, 대박!
어, 이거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쩐지 힐 주기가, 어쩐지 힐 주기가 어렵다 했다.
혼자 다 잡았는데.
<laughs> 아, 왜?
힐러가 한 명이야.
<laughs>
야, 너, 너 똥 잘 닦았네.
아, 나 혼자 다 잡았네.
와,
다 맞춰놓은 거 마지막 막, <laughs> 막판도 잘 쳤네.
수고했어요.
들어가요.
와, 야, 공유, 그럼 톡 하나 보내놔, 빨리. 우리 단톡방에.
<laughs> 다음에 또 해요.